우리가 남녀가 만나다 보면 이제 모텔을 가잖아요.
아직은.
어머, 여기는 가그린도 있네 이렇게 하면서 입에 뿌렸거든요.
네.
입이 마비가 왔어요. 마비가 왔어요.
가그린인데? 그 씨 같은 건가 보다. <laughs> 일명 남자들이 라고 하던데.
아, 국을 먹는데 옆으로 흘러서.
마비가 안 풀려가지고.
네, 안 풀려서요.
지속력 좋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어?
그래서 왔어요.
가깝네.
네.
이름은요? 이혼했어요?
예, 이혼하고 지금 네, 혼자 살고 있어요.
이혼했어? 그래. 요즘도 급해서 이혼을 그냥 빨랑빨랑 하시고 그러지. 남친 있어요?
남친 있어요.
이름은요?
네.
그렇게 오래된 사이 같지는 않은데?
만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얼마나 됐어요?
한 1년 안 됐어요.
1년 안 됐.
네, 네.
얼마 안 됐네.
네.
여기 남친을 보니까 신랑하고는 다르게 재미있기도 하고 성격도 그렇고 자기가 매칭되는 게 많겠다.
네. 네. 맞아요.
궁합이 괜찮네.
네. 성격도 좀 잘 맞고, 좀 재밌고, 또 쾌활하고, 또 유머 감각도 있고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좋아하고는 있는데, 또 이렇게 몇 번은 안 했지만, 이렇게 같이 잠자리도 좋더라고요.
네. 네네. 재혼 때문에 고민이에요?
근데 한 가지 이유가 있어서 재혼 때문에 고민이 있어서 왔어요.
재혼 때문에 재혼하고 생각 고민.
네. 네. 다 맞는데 고민 한 가지가 있어요.
네네네. 뭐 무슨 고민?
우리가 남녀가 만나다 보면 이제 모텔을 가잖아요.
아직은.
모텔을 갔는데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제 샤워를
한 거지요, 여자라면.
이렇게 했는데, 어머, 여기는 가그린도 있네 이렇게 하면서 입에 뿌렸거든요.
네. 네.
그때부터가 문제였던 거예요.
네네.
입이 마비가 왔어요. 마비가.
가그린인데?
이게 뭐냐고 물어보고 싶은데 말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마비가 돼서.
네.
그 남자친구가 너무 화들짝 놀란 거예요.
네네.
알고 봤더니 저를 잘해주고 싶은 마음에, 그게 뭔지 아세요?
녹수부인당 구독, 좋아요 꾹꾹.
남자 뿌리는 거래요. 도대체 그런 걸 왜 쓰는지 몰라요.
그 칙칙이 같은 건가 보다. <laughs> 일명 남자들이 칙칙이라고 하던데.
아, 그걸 입에다 왜 뿌렸냐고 오히려 화를 내는 거예요.
네네.
제가 뭔 줄 알았냐고, 가그린처럼 그걸 위에다 왜 올려놨냐고요.
네.
그래서 싸웠어요. 그래서 저는 입이 안 벌려져 침만 질질 흘리다 나왔다니까요. 혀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침이
이게 막
이게 마비가 입이?
마비됐어요. 네, 근데 오히려 저한테 화를 내요.
그게 마비되는 시간이 길던가요?
그게 한참 안 풀리죠.
안 풀려요? 안 풀려요?
왜냐면 저는 가그린 줄 알고 많이 뿌렸다니까요. 그날 저녁에 밥을 못 먹었어요. 국을 먹는데 옆으로 흘러서.
마비가 안 풀려가지고.
네, 안 풀려서요.
지속력 좋구나.
그러면은 그런 걸 왜 해요? 왜 해요?
자기야, 고정관념 빼봐. 자기 생각이 머릿속에 있는 걸 내가 보기엔 이 사람 그렇게 변태적이거나 사람이 나쁘거나 그런 사람은 아니야.
네. 네.
그러니까 남자는 그게 세면 자존심이지 보여주고 싶었나 보지.
네.
좀 더 좋게. 응?
그러면은 이게 어느 때는 안 쓰는 사람 아닐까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아직 그럴 아니잖아.
라인 아니.
그렇죠.
그럴 나이는 아니잖아.
저는 되게 신중해야 되거든요. 한번 잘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의심이 드는.
우리야.
네, 혹시나 그런 성행위를 좋아해서 바람이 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밤새 저를 괴롭히지 않을까.
응. 괴롭히는 건 좋지.
칙칙이를 뿌릴 정도면 비아그라 이런 것도 먹진 않을까.
그게 왜 나빠?
그거를 먹었다는 거는 오로지 섹스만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응. 자기야, 안 밝히는 것보다 밝히는 게 나아.
<laughs>
젊은 나이. 그리고 나이 먹으면 하도 못해. 이 젊을 때 무한하게 즐길 수 있는 건 즐기는 거지.
그러면 이 사람은 괜찮다는 거예요? 어때요? 저하고 궁합이 맞나요?
뭐 속궁합 곡궁합 좋고 자기들 지금 1년 정도 가까이 만났다고 하는데 그다지 다툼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
네. 네. 아,
근데 그 가그리 때문에 그랬다고 해서 언짢아서 생각이 많아지신 것 같은데 그거 하나를 보고 근데 그런 성인용품에 대해서 좀 개방적이 조금 생각이 달라졌으면 해.
네. 맞아요.
응?
그럼 저한테 문제가 있는 건가요?
문제라기보단 정상이긴 하지.
네.
정상적으로 그렇게 돼야 되는데 어떻게 외부에서 그런 도움을 받고 하니까 이상한 생각은 들 수 있어.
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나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 좋은 생각인 것 같다. 응? <clears throat> 둘이 즐겁게 더 기분 좋게 그러려고 했던 것 같고 사람은 순수한 사람이야.
사람은 좋아요.
괜찮아. 그리고 그렇게 뭐 그걸 썼고 비아그라를 먹었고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
제 고정관념인가요?
음.
제가 볼 때는 비아그라를 먹거나 뭔가를 뿌린다는 거 그런 거는 비정상적이라고 보거든요.
자기가 고지식해서 그렇지 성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관계는 정상적인 관계 아무것도 외부의 도움을 받지 않고 해야 하는 거.
네. 네.
그 외의 거는 변태적인 성향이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고정관념이 있고 어?
네. 맞아요. 네.
근데 그걸 조금만 조금 고정관념을 좀 빼봐.
저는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런 걸 쓰는 자체도.
그러니까 자기
자기가 그러니까 이런저런 생각이 많지.
네.
이 사람이 성기능이 안 되나? 그래서 그런 거를 쓰나? 자기 혼자
네, 네.
항상 나를
피는 거야.
네.
아직은 건강한 사람이고, 근데 조금 더 욕심이 많았던 거지. <laughs> 남친이 욕심이 과했던 거야.
그럼, 네. 그러면 저를 사랑해서 그런 마음에.
사랑해서 잘 보이
잘 보이려고, 더 좋은 감정을 느끼게 해주려고.
그래요.
근데 역효과가 났잖아.
지금.
응? 그래서 그 건으로 싸웠구나.
그걸로 싸웠는데 오히려 저한테 화를 내니까 저는 오히려
어. 민망하잖아요. 이 사람이. 민망하잖아요.
민망하게 왜 그거를 거기 위에 올려요?
아, 그게 아니라 거지.
몰랐으면 좋겠는 자기가 원래 세 싶었는데 들켰잖아요.
맞아요.
얼마나 민망하게.
그랬어요. 그랬어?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런 거를 왜 사용하는지 아직도 저는 의문스럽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사람하고 결혼해서 잘 살 수 있을까.
내가 보기에는 본신랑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내가 보기엔 귀엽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강한 모습을 보여줘.
몰라도?
좀 개구쟁이고 좀 귀엽기는 한 면은 있어요.
응? 네네.
해서 아, 곰같이 미련하게
네. 네.
응?
안 되는 것보다 이 사람은 남자들이요 기능이 좀 떨어지고 그러면 병원 가자 그래도 안 갑니다.
네.
그런 부부들 많아요. 안 하고 사는 부부들이.
네.
근데 이거는 행복한 고민이에요. 응? 그러니까 다른 생각 하시지 말고 사람 성향이 나쁘지 않고 그렇게 이상한 사람 아니고 변태 사람 아니에요.
네. 네.
응?
조금 더 잘 만나보세요. 자기가 좀 대범해졌으면 좋겠어. 응?
그걸로 이성, 아니,
오히려 제가 사다 줘. 제가 오히려 사다 줘요.
아니 그럴 사람 없고 이 사람이 아는 한계가 그 선인 것 같아.
뭐 빼고. 네.
비아그라나 뭐 그 정도?
저는 이분이 점점 진화돼가지고
응.
1,
또 성인 기구도 갖고 오고 점점 뭔가 진화적인 그런 성기구 있잖아요. 여러 가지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런 걸 가져서 사용을 하자고 할까봐.
아유 오지도 않은 거를 그렇게 고민하지
말고요.
저는 좀 고지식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 따라 참.
네.
이 사람은 딱 그렇게 얘기를 해주잖아.
네.
또 그렇게 지켜. 나는 성인용품이나 이런 거를 사오면 무섭다.
네.
응?
네.
지금 현재 너무 만족한다. 지금 너무 세다. 아우, 자기 너무 힘 좋다. 나는 그 자체, 이 자체로 만족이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애쓰지 마라.
네.
너무 과하면 나 힘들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줘요.
이렇게.
네.
그러면 이 사람이 순진해서 그러니까.
네.
응? 그래서 제가 보기에 여기까지
맞거든.
네.
너무 그렇게 애쓰지 마라. 응? 나는 그렇게 하면 나는 무섭다.
아, 네.
말로 해주세요.
그 애쓰는 게 저를 위해서 애쓰는 면 다행인데
그래.
응.
애쓰는 게 아니라 변태적인 행위를 하고 싶어서 막 그런 거를 사드릴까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줘 보세요. 그럼 딱 스톱이 되면 이 사람은 자기가 확인하고 정상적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어요.
네. 네, 네.
가슴앓이 하지 말고 확인해보고 싶으면 그렇게 하세요.
네.
네, 네.
아마 안 할 겁니다. 그렇게. 응?
알겠습니다.
이 사람이 순진한 거야. 아, 그렇게 해갖고 그냥 센 모습을 보여주려고. 걔한테 들켜서 문제지. <laughs> 그렇죠?
그런 그 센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 행위라는 거죠?
귀엽잖아요.
변태적인 건 성향이 그런 건 아니죠?
성향은 아니에요. 네네.
네.
너무 귀엽습니다.
아, 마음이 좀 놓이네요.
네, 가서 사랑하시고
사실은 제가 좀 사랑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를 보고 정이 좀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
너무 놀랬.
있지, 자기 같은 성향에. 그러나 오해하시지 말고 더 사귀어보세요.
네.
시킨 대로 말 한번 딱 해봐요. 안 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세요.
네.